두둑의 앞을 못 보는 곰이 달고 있었어요. 다른 곰들은 눈멍 곰을 보, 볼 때마다 놀렸대요 눈멍 곰은 눈물 내리도록 흘렸어요. 어느날 배가 고픈 눈멍 곰이 뽁기를 구하러 다녔어요. 그러다가 그만 바위 밑에도 곧도 떨어졌어요. 눈만 고면 크게 다쳤어요. 난좀 도와도 구미소 뒤쳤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마침 그, 그때 그 다담 다시 한 마리가 치다 가다가 낫띵 음. 곰을 보았어요 닭한 다담띵 다담띵에 동무가 되었어요 사이가 좋게 더 도우며 닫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이 다디온데 때가 다람쥐를 다밥다 먹으려고 또나또 또 나왔어요 고맙다 나동 도와줘 우리 나라의 가을 우리 나라의 가을은 참으로 아름답다 무엇보다도 하나 오를땐 더욱더 그 배어나 아름다움이 느껴진다. 쓰다듬어진, 쓰다듬어진 듯한 화한한가 깎아 놓은 듯한 뾰족하며 어우러진 선뜻 성이를 날아오르다 보며 절로 감탄이 금할 수가 없게 된다. 붉은색, 푸른색, 노란색 등의 여러가지 색깔들에 어우러져 다른 듯한 감동이 주며 나가 신비롭게까지 하다 숲속에 누워서 하늘을 바라보라 흰 구름 높고팔라 하늘을 쳐다보고 있노라며 가을이 전국 마비의 계절이라 일컫는 이열을 알게 될 것만 같다. 가을에는 또한 호국맹 같은 먹거리가 풍성하기 때문에 결실의 계절이라고도 한다. 햇살밤호두뿐만 아니라. 대추 여러 가지 떡, 크고 작은 과일들을 맛볼 수 있는데, 가을의 대표적인 명절인 추석에 우리는 이것들을 쌓아놓고 찰례를 지내기도 한다. 또한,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도 하여, 책을 읽으며 70대대로 명상에 잠기기도 하는데, 독서는 우리에게 마음을 잘 지우고 아름답게 하는 힘을 주기 때문이다.